직업템이라서 죄송한데 저는 이거 앞으로도 꾸준하게 소개를 할 것 같아요. 지저분함이 말해주는 저의 찐찐찐템, 박박 긁어서 쓴 쿠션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너무 지겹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재구매템. 오랜만에 물막 진짜 이쁘게 만들어주는 토너 만났어요. 안녕 비탐찌들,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속광 특집으로 준비를 했어요. 제가 워낙 큼직한 여드름이 나는 피부 타입이다 보니까 여드름이 없어진 다음에 큼직한 여드름 흉 구멍 그리고 모공들이 남아있는 피부예요. 근데 이 위에다가 예전에는 커버를 강력하게 해가지고 고민들을 한 번에 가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커버를 쌓으면 쌓을수록, 매트하게 바르면 바를수록 시간이 지났을 때 이게 가면처럼 보이면서 오히려 피부 표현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는 매트하고 커버력이 강력한 제품들만 쓰는 거는 약간 내려두고 피부 바탕 자체를 속광이 뿜뿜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을 쓰는 거, 그리고 베이스 제품들은 커버력도 꽤 좋은데 피부 표현 자체가 윤광이 나게 해주는 제품들 위주로 쓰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주고 나서 비탐찌들도 언니 예전에 비해서 피부 많이 좋아 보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저의 그 비결을 책임져주는 제품 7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직업템이라서 죄송한데 저는 이거 앞으로도 꾸준하게 소개를 할 것 같아요. 마몽드 플로라글로우 로즈 리퀴드 마스크인데요. 이거는 진짜 신기하고 이쁜 빈틈없는 은갈치 광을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뒤에서 소개해드릴 제품들도 분명 속광을 잘 만들어주는 제품이긴 한데 이 제품은 속광을 넘어서 빔이 뿜뿜하는 수준의 은갈치 광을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시간이 지나도 유분기로 변하는 게 아니라 베이스 메이크업은 처음보다 좀 녹아내리더라도 그 빈틈없는 속광은 쭉 유지가 돼요. 저는 화장 직전에 사용할 때는 얘를 피부에 듬뿍 발라줘요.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발라 싶을 정도로 듬뿍 발라준 다음에 한 3분 정도 대기를 해줍니다. 진짜 급할 때는 저는 1분만 대기하고 끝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대기해준 다음에 화잘먹 패드로 가볍게만 겉에 제형감을 닦아내줘요. 그러면은 완전히 닦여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피부에 쫀쫀한 텍스처감은 남아있으면서 이게 마일드하게 각질 정돈이 진짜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피부를 문질러서 각질 정돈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걸 올려준 다음에 대기를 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불려지고 살짝 마일드하게 녹여지는 그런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평소에 하는 뭐 베이스 루틴, 그 다음에 쿠션 파데 발라주면 평소에 안 보이던 정말 신기하고 이상하고 이쁜 은갈치 광이 뿜뿜해요. 그래서 우리 비탐지 중에 한 분이 친구들이랑 놀다가 이제 같이 찍은 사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언니 덕분에 진짜 광 뿜뿜하는 베이스 표현했다고 막 보내주셨거든요. 이거는 진짜 스킨케어 용으로도 좋긴 좋은데 저처럼 화장 직전에 응급 치트키용으로 쓰시는 거 강추합니다. 그리고 제가 굳이 닦아내는 이유는 얘가 보습감이 좀 짱짱한 편이에요. 그래서 건성이신 분들은 괜찮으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성 지복합 피부다 보니까 화장 직전에 가볍게 겉도는 제형만 닦아내주고 그 위에 화장을 해주는 거예요. 정말 이거는 한 번만 해도 효과 미치게 보는 방법이어가지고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러분, 요거는 약간 신박템 토너 제품이거든요. isntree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토너. 와, 이거 오랜만에 물막 진짜 이쁘게 만들어주는 토너 만났어요. 제가 지금 일본 채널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isntree 측에서 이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초저분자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이 우리한테 막 이제 새로운 그런 성분은 아니잖아요. 이미 좀 출시가 된 제품들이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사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한 겹 바르고 한 겹을 더 발랐는데 촬영할 때 <laughs> 너무 이쁜 물막이 한 겹 씌어진 거예요, 피부에. 그래서 저희 그 소속사 담당님도 피부에 뭐 바른 거냐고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이거 토너 바르고 선크림만 발랐는데 그 정도로 피부에 진짜 맑고 이쁜 물막을 하나 씌워줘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스킨케어인데도 불구하고 피부 표현이 이뻐 보인다라고 느끼게 해준 토너여가지고 비탐지들한테 이건 무조건 소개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얘는 보시다시피 완전 watery한 토너고 이렇게 손에 덜었을 때 끈적임 없고 미끄덩한 느낌 없고 피부에 흡수 빠르게 되는 히알루론산 성분의 토너예요. 근데 이게 느낌이 약간 다른 건 뭐냐면은 피부에 스며들긴 스며드는데 너무 매트하게 날아가는 수분감은 아니에요. 피부에 스며들 건 스며들고 겉에는 이쁘고 얇은 수분막을 싹 깔아주니까 그냥 피부 컨디션 자체가 너무 좋아 보이는 느낌? 저는 사실 예전에 스킨케어 제품을 써가지고 피부 표현이 어떻게 이뻐 보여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워낙 여드름이랑 막 모공 흉 그런 고민이 있다 보니까. 근데 얘는 진짜로 토너인데도 불구하고 한 겹 발라주고 한 겹만 더 레이어링을 해주면 피부 상태가 진짜 최상인 것처럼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성분 자체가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성분이다 보니까 스킨케어 할 때도 당연히 괜찮고 저처럼 좀 번거롭지 않게 그냥 세안 직후에 바로 화장이 잘 먹게 해주는 뭔가를 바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첫 번째 단계에서 요거를 발라주고 그 다음에 베이스 루틴 쫙 해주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도 제가 좀 지겹게 쓰고 있는 제품인데 짜잔! 이번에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이 헬로키티 에디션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얘는 이번에 무려 헬로키티랑 어뮤즈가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인데 저 이거 사진으로 먼저 봤을 때 육성으로 소리 질렀거든요. 진짜 너무 귀엽게 잘 뽑았어요. 요번에 이제 헬로키티 콜라보 한정 에디션으로 나온 건데 키티 얼굴이라고 퍼프가. 그리고 쿠션 겉면은 살짝 밋밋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쿠션 꾸미는 쿠쿠 스티커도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쿠션에 귀엽게 붙일 수가 있어요. 요거 헬로키티 패키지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전 제품 패키지 뒤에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5개월 전쯤에 올리브영 그 신제품 쿠션들을 모아가지고 10개 리뷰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아무튼 그때 제가 어뮤즈 쿠션을 썼는데 좀 말도 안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더 놀랬던 이유는 사실 제가 과거에 어뮤즈 그 쿠션들 모든 제품을 썼었을 때 엄청 좋다라고 느꼈던 쿠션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기대를 정말 하나도 안 하고 아, 신제품 나왔네 써보자 하고 써봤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 피탐지들이 쿠션 리뷰한 영상에서 제가 트러블 자극이 있었다라고 소개를 했었다 보니까 언니 근데 트러블 자극 있는데도 왜 추천템으로 소개하셨어요? 라는 질문이 달렸던 걸 봤어요. 근데 제가 그때 이후에 제품성이 워낙 넘사다 보니까 그냥 제가 평소에 바르는 화잘먹 루틴 있죠? 그 제품들 그대로 바르고 그 위에 이 쿠션을 발랐거든요.
근데 그때 느꼈던 트러블 자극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그냥 편안하게 불안한 느낌 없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비탐지들한테 중간중간 댓글 드리긴 했었는데 이런 이유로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다. 정말 제가 이자녹스 쿠션이랑 아밀리 보라 쿠션 이후에 이렇게 박박 긁어서 쓴 쿠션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제형부터 다시 한번 자세하게 소개드리면 먼저 제형은 백화점 쿠션처럼 엄청 가볍고 얇은 타입인데요. 바르자마자 피부에 스미는 타입이라 여름 날씨에 더 잘 쓰게 되는 타입이에요. 퍼프가 빡빡 부들 사이의 재질이라 확산력이 엄청 높진 않은데 피부에 깔끔하게 밀착되는 타입입니다. 과한 글로우광이 아니라 진짜 피부에서 빈틈없는 탄탄한 꽉 찬 속광이 느껴지거든요. 피부 컨디션 안 좋은 날 발라도 치트키로 이쁘게 커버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밀림 없이 얇고 매끈하게 피부에 밀착되는 타입이고 묻어남 없는 세미매트 타입 정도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컬러는 02 Healthy 기준으로 해서 옐로우 채도기가 적당하고 화사한 22호 컬러고요. 커버력은 중상 정도의 커버력인데 덧발라도 두껍지 않게 커버가 쌓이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블랙헤드랑 큰 모공 커버가 매우 매우 잘 되는 편입니다. 편안하고 속 시원하게 모공 커버가 너무 잘 돼요. 그리고 지속력에서는 속건조가 없고요. 화장품 제형 특유의 녹는 느낌이 없어요. 제가 그때 어뮤즈 제품 썼을 때 바른 직후에 피부 표현이 너무 이뻐가지고 놀란 것도 있는데 지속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더 놀랬거든요. 뭐 들뜸이나 끼임이나 떡짐이나 녹는 그런 현상 없고 정말 그 이쁜 윤광이 조금 더 더해진 느낌으로 깨끗하게 유지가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쿠션 이쁘게 깔아준 다음에 그 위에 속광 표현 난리나는 색조 올려주는 것도 요즘에 트렌드잖아요. 어뮤즈 속광 치트키 하나 더. 어뮤즈 립앤치크 제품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헬로키티 콜라보 한정 에디션으로 핸드폰 모양으로 나온 건데 이렇게 너무 귀여운 핸드폰 디자인으로 탄생했어요. 립앤치크를 이렇게 도구 없이 손가락으로 톡톡 발라주면은 커버가 벗겨지지 않으면서 속광이 맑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통 이렇게 밤 타입 제품들 잘 못 쓰는데 얘는 이렇게 가볍게 바르기만 해도 물광이 차오른 것처럼 표현이 되다 보니까 저 같은 모공 흉피부도 쓸 수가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웜 피부톤, 쿨 피부톤에 맞춰서 이렇게 3구 립앤치크로 만들어졌는데요. 01호 애플소다는 코랄빛의 사과 컬러고 02호 핑크소다는 청량한 쿨 핑크 컬러예요. 저는 웜이랑 쿨 컬러를 믹스해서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치크랑 립에 올려주는데 제형감이 끈적이지 않고 맑은 속광으로 표현돼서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게 바른 다음에 시간이 지나도 건조하게 마르지가 않고 오랫동안 촉촉한 보습감이 느껴지거든요. 이게 그 skin caring 성분이 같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입술이랑 볼에 바르면은 보습감까지 챙겨줄 수 있는 거라고 해요. 그리고 이번에 쿠션이랑 요거 립앤치크뿐만 아니라 헬로키티 콜라보 한정 에디션 난리 나더라고요. 틴트랑 립밤, 립 풀러, 아이 컬러 팔레트, 파운데이션이랑 립앤치크 핸드폰, 그리고 너무 귀여운 굿즈들까지 아예 이렇게 헬로키티 콜라보 한정 에디션으로 출시가 됐어요. 오늘 제가 소개드린 어뮤즈 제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소식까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8월 1일 올리브영 공식몰 쇼룸에서 헬로키티 콜라보 한정 에디션이 런칭한다고 해요. 여기에는 너무너무 귀여운 굿즈들이 증정품으로 같이 나가니까 헬로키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8월 2일 단 하루 동안은 이 너무 귀여운 립앤치크 핸드폰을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진짜 탐나시는 분들은 8월 2일 놓치지 말고 달려가세요. 그리고 조금 더 넉넉하게 8월 1일에서 8월 29일까지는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8월 올리브영 픽 프로모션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 오늘의 특가 놓치시더라도 8월 기간, 이 기간에는 헬로키티 콜라보 한정 에디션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나 진짜 혼날 각오하고 들고 왔어요. 요거 제가 너무 지겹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재구매템 정샘물 물 미스트입니다. 얘도 마몽드랑 마찬가지로 앞으로 그냥 계속 나올 거여가지고 미리 용서의 말씀을 구할게요, 여러분. 근데 비탐지들이 물 종류가 오늘 많이 나오다 보니까 순서를 조금 헷갈려 하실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마몽드랑 요거 isntree 토너 있잖아요. 요거는 그냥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물 미스트 같은 경우는 저는 두 번째 단계에서 사용을 해줘요. 저는 첫 단계에는 요런 물 종류 애들로 수분을 한번 깔아주고 두 번째 단계에서 얘를 듬뿍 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너무 신기한 게 평소에 장각질이랑 막 건조해가지고 피지 알맹이들이 들뜨는 현상들 있죠. 그게 싹 눌러져요. 그러니까 물 종류 애들도 충분히 그거를 잘 눌러주긴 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났을 때도 수분감을 유지해줄 수 있도록 차곡차곡 채워 넣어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거를 두 번째 단계에서 얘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듬뿍 뿌려주면은 피부에 이미 잘 바탕이 깔려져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속광이 뿜뿜해요. 근데 얘는 이제 제형 같은 경우가 물 크림류랑은 다르게 가볍고 산뜻한데 거기에 또 속광까지 짱짱하게 채워지거든요. 그리고 픽스되는 시간이 되게 짧아요. 아무래도 미스트 제품이다 보니까 분사해주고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피부에 흡수가 쫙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얼굴에 손가락 닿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저처럼 여드름 피부여가지고 가볍게 뿌리는 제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화장 직전에 듬뿍 뿌려보세요. 제형감이 묵직해서 잘 눌러주는 게 아니고 산뜻한데도 쫀쫀하고 쫀쫀한데 또 속광을 잘 채워줘서 그것들을 잘 눌러주는 제품이라 정말 얘는 피부 타입이랑 계절을 거의 안 타는 제품이에요. 왜냐면 제 지인 중에 건성도 있고 뭐 이제 지성도 있고 중성도 있고 한데 제 지인들한테도 극찬을 듣는 제품이거든요. 나는 정샘물 물크림 써봤는데 내 피부에는 약간 묵직하게 올라가는 걸 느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훨씬 가벼운데 속광도 이쁘게 채워지니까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또둥 웬 코팩이냐 하실 수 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메디힐 블랙헤드 멜팅 클리어 코팩인데요. 여름에 열을 많이 받다 보니까 피지 분비량이 많아져서 평소에 있었던 애들이 더 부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평소에 하는 피부 화장 그대로 하면 피지 알맹이들 굳어가지고 뾰족뾰족 튀어나온 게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즘같이 피지 알맹이가 너무 신경 쓰이는 계절에는 중요한 날 전에 코피지를 싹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뭘 해도 뜨는 그 코피지 알맹이들이 싹 정리가 돼서 화장한 다음에 코 표면을 보면 되게 반딱반딱 매끈하게 변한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코팩 중에서도 불려 쓰는 타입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메디힐 제품을 가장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화장대 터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일소 제품이랑 메디힐 코팩 가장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요즘 비탐지들이 언니 어떤 제품 더 많이 쓰냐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요즘에 손이 더 많이 가는 거는 메디힐 제품이다. 아무래도 그 스파츌라 효과가 <laughs> 장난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되게 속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 쓰는 과정 간략하게만 보여드리면 먼저 1번 시트를 붙여가지고 피지를 불려줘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붙여준 다음에 떼어내주는데요. 떼어내주면은 이게 약간 이미 생겨있던 그 피지 알맹이들이 불려져 있거든요. 같이 들어있는 그 스파츌라가 있잖아요, 여러분. 메디힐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걔네를 겉면을 그냥 가볍게 지나가주는 거예요. 진짜 손에 힘 그냥 쫙 빼고 겉에를 가볍게 지나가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자극받으면 코 그 표면이 빨개지잖아요. 근데 빨개지는 현상도 없이 너무너무 제거가 잘 돼서 코 옆면에 그 피지 많은 부위, 그 다음에 코 위쪽에 피지 알맹이들 튀어나와 있던 부위, 거기가 너무 정리가 잘 됩니다. 중요한 날 직전은 아니고 저는 중요한 날 전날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화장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진짜 평소랑 다르게 코가 맨들맨들하고 반딱반딱한 게 보이거든요. 우리가 속광이라고 하면은 막 이마나 앞볼 쪽 이런 데를 많이 생각을 하는데 사실 코 쪽도 뜨면은 정말 잘 뜨는 부위라서 여기를 매끈매끈하게 만들어주면은 화장이 훨씬 더 깨끗해 보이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피지 고민 많으신 분들은 코 피지 제거하는 것도 속광 메이크업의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꼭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laughs> 다음으로는 이 지저분함이 말해주는 저의 찐찐찐템 허스텔러 원더베지 톤업 선크림인데요. 아, 이것도 진짜 제제제제구매템이에요. 이거 제가 처음 쓴 게 22년도 아니에요? 그때 처음 썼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사실 톤업 제품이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기대 없이 그냥 사용을 해봤는데 되게 촉촉하면서 피부에 뭔가 마르는 느낌도 없고 편안하고 톤업도 과하지가 않고 되게 반톤업으로 자연스럽게 되면서 피부 컬러랑 피부 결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이 제품을 꾸준하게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비탐지들한테 요거 강력 추천 이렇게 소개해드린 적은 별로 없었지만 늘 메이크업 하는 영상에서 선크림은 요거를 사용했던 것 같거든요. 먼저 이 제품은 혼합자차 제품이고요, 여러분. 저는 보통 화장 전에 혼합자차 제품을 써주는데 혼합자차 안에서도 톤업이 되는 제품을 써줘요. 그래서 얘는 컬러를 보시면은 약간 코랄빛을 띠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얘를 화장막 패드, 물미스트, 뭐 로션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선크림을 발라주는 거예요. 근데 얘를 이렇게 반반 바른 다음에 보면은 톤업이 막 너무 허옇게 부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진짜 자연스럽게 내 피부톤이 반톤 화사해졌다 라는 느낌으로 이쁘게 톤업이 돼요. 그리고 이게 제형감 자체가 촉촉한데 막 촉촉하다 그래서 너무 과하고 묵직하게 촉촉한 게 아니라 피부에서 마르지 않을 정도의 촉촉함을 오랫동안 유지를 해줘요. 그래서 이 제품만 단독으로 바른 다음에 피부를 봐도 피부 결 자체가 되게 이뻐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바르고 그 위에 뭐 프라이머 바르고 쿠션 파데 바르고 컨실러 바르고 해도 들뜨거나 끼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늘 화장 전에 좀 안전빵으로 이 제품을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톤업이 되는 제품을 쓰는 이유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방법, darkening 방지하는 방법 중에 제가 1차는 톤업 선크림 쓰는 거, 2차는 보라 쿠션 써주는 거 이렇게 해주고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그렇게 해주면은 darkening이 완전 박멸이 되거든요. 요거는 얘기하면 또 길어지기 때문에 위에 특집으로 만든 영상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암튼 이 제품은 그 1차 톤업 해주는 용으로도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계속 재구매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패드인데요, 여러분. 사실 패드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 속광을 만들어주는 제품으로는 이 제품 두 개가 가장 먼저 떠올랐는데 아드망 마린켈프 아쿠아 모이스처 패드 아니면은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고 이 제품 둘 다 제가 너무 좋아하긴 하지만 오늘은 이거 아드망 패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비탐지도 아시다시피 제가 어마무시한 공병을 만들어낸 그 패드인데요. 정말 얘를 한 장 사용해가지고 피부를 한 겹 싹 이렇게 가볍게 정돈을 해주면 흡수됐을 때 피부에서 쫀쫀한 물광이 생겨요. 앞에서 소개드렸던 애들이 그 광의 결이 좀 다르잖아요. 어떤 애는 은갈치광, 어떤 애는 촉촉한 이슬광 이러는데 얘는 쫀쫀한 물광이 생겨요. 진짜 물광을 하나 입혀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오늘 다 귀찮다 하는 날 있잖아요. 제가 오늘 물 종류 제품들을 여러 개 소개드리긴 했지만 나는 요거 발랐다가 닦아낼 자신이 없어. 나는 손으로 요거를 먹여줄 자신이 없어. 하지만 첫 번째 단계에 수분을 먹이긴 해야겠어 할 때 그냥 패드 한 장 꺼내가지고 가볍게 닦아주는 걸로 추천드려요. 가끔 잘못 사용하면 눈에 좀 들어갈 정도로 액을 정말 많이 머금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장만 사용해서 피부결 가볍게 정돈해주면 일단 수분감이 정말 짱짱하고 모공이랑 흉 사이에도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 매트한 쿠션이나 파데를 발라도 건조해가지고 그 구멍이 부각되는 현상이 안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 1차적으로 이미 모공이랑 흉 구멍 사이에 priming 기능을 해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 너무 매트한 제품 말고 윤광 표현이 되는 쿠션을 한 겹 발라주면 굳이 프라이머를 쓰지 않아도 모공 구멍 사이사이가 커버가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오히려 저는 매트한 제품만 쓴 것보다 이렇게 구멍 사이를 촘촘하게 속광으로 채워주면 피부 전체적으로 더 건강해 보이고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과거에 저처럼 커버만 너무 강력하게 올리시거나 매트한 제품만 쭉 쓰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드렸던 방법들이랑 제품들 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려요. 네, 비탐지들 그러면 이렇게 저의 속광을 책임져주는 미친 치트키 제품들 7가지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우위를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토너 잘 쓰시는 분들은 토너 가시면 되고 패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패드 쓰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그 제품군에 맞게 선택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이 바로 되는 댓글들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